자, 솔튜브입니다. 지금 애기, 어저께 온 애기 크레 이름은 달마라고 지으려고 해요. 이제 달마시안 morph가 있는 것 같아 갖고 달마라고 지으려고 해요. 일단 얘한테 지금 기력이 많이 회복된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움직이고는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기력을 회복하라고 이 dusting을 듬뿍 해가지고 작은 mealworm을 한 마리 줘볼까 생각 중이에요. 너무 이른 면이 있긴 한데 먹으면은 어차피 먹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mealworm을 얘는 반응이 오죠? 살살 이렇게 앞에서 알짱알짱거리면 사냥을 하려고 이제 반응은 보이고 있어요. mealworm이 움직이는데 이 움직이는 mealworm을 사냥을 할지 한번 봅시다. 지금 mealworm이 움직이니까 반응을 보이죠? <laughs> 아직 힘이 없어가지고 그냥 뚝 떨어져 버렸어요. <laughs> 처박혀 갖고 있는데, 자, mealworm 칼슘제를 조금 더 묻혀가지고 줄게요. 자, 칼슘제랑 dusting을 해가지고 여기 보이는 앞에다가 이렇게 알짱알짱 이렇게 해주면은 반응을 또 해요. 자, mealworm이야. 오, 바로 받아 먹었죠? 먹는 건 잘 먹으면은 일단 아픈 건 아니니까 이렇게 먹는 거 잘 먹여가지고 기력을 빨리 회복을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역시 사냥 실력은 엄청 좋아요. 얘도 막 비비면서 엄청 잘 먹네요. 지금 mealworm들이 날이 따뜻하고 해가지고 엄청 많이 컸는데 작은 거 골라주느라고 엄청 고생을 했는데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먹여주다 보면은 이 녀석이 엄청나게 잘 클 거예요. 제가 처음에 데려왔을 때 애들보다 사이즈가 좀 작아가지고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래도 먹는 것도 잘 먹고 또 morph도 쟤네랑 좀 달라가지고 키우는 맛이 있네요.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도살도 보니까 조금 이쁜 것 같고 점이 그래도 좀 많은 편이에요. 한 마리 먹는데 좀 엄청나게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얘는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꾸준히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먹이다 보면은 얘도 이제 탈피를 하고 기력을 찾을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힘이 세질 거예요. 내가 봤을 때는 얘가 기력도 없는 건 맞는데 너무 사이즈가 작아가지고 좀 흐물흐물한 느낌이 있어요. 엄청 약하다고 그래야 되나? 그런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먹여주면은 되겠죠? <laughs> 반응이 없어. 어저께 왔을 때 엄청 걱정을 했었거든요. 얘가 다음날 돼서 갑자기 움직이지 않으면 어떡하나 이렇게 걱정을 했는데 다행히도 왔다 갔다 그러면서 여기 똥도 쌌어요. 똥도 싸고 하는 거 보면은 그래도 좀 건강한 아이가 왔는 것 같아요. 사냥도 잘하고 먹이 반응도 좋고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제 하루 정도 지났는데도 이렇게 먹이 반응이 좋은 거 보면은 건강한 아이겠죠. 좀 천천히 먹는데 천천히 식사를 하라고 둡시다. 적응도 잘했고 사냥도 잘하고 먹성도 좋아요. 잘 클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이 녀석도 성장하는 일기를 한 번씩 한 번씩 계속 계속 찍어 볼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찍고 다음에 또 봐요.